안녕하세요. 엑스알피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닥터 인사드립니다. 자, 현재 시간 엑스알피 뭐 보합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요. 사 일 연속 하락을 만들면서 어제도 상승하고 난 다음에 꼬리를 달고 결국 음봉으로 마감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도 보합을 만들고 있지만 언제든 이거 음봉으로 전환하면서 오 일 연속 하락세를 만들어 나가는 느낌 가지고 갈 수 있다라는 건데, 지금 이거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 보니까 자꾸 아, 이거 불편한데 이거 이러다가 빠지는 거 아니야 라는 고민을 하게 만들기 때문에 요거 제가 오늘 확실하게 영상에서 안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 전 밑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 차트를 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렇게 하락이 나올지라도 전혀 상관없다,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건강한 지금 조정을 주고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고 확실히 얘기를 드리는 건 차트상으로 역헤드앤숄더 제가 말씀드렸죠. 상승 반전 패턴, 돌려나가는 패턴을 지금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하락을 할 때 지금 폭발적으로 뭔가 이렇게 패대기가 나오는 하락, 그리고 거래량이 터지는 압도적인 매도, 악재로 인한 매도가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손절치게 되고 그 물량 받아 먹으면 내가 팔자마자 상승하는 그런 차트를 만들 거기 때문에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 요거 확실하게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크게 확인을 해보자면 주봉 차트 이렇게 갖고 와서 당겨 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시월 지나고 난 다음에 십일월서부터 갑자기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었죠. 작년에 이렇게 보다 보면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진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올라갈 때 제가 뭐라 그랬죠? 조정을 주면서 파동 그리면서 올라간다 그랬죠. 지금 이것도 큰 틀에서 주봉으로 봤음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자, 지금 올라갈 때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가고 또 하락할 때도 조정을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임을 가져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들어갈 때 매수하면서 상승을 하면 이렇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들어온 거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하락을 할 때 조정 구간이 나올 때는 거래량이 들어온 것만큼 확실하게 줄어든 걸 보실 수 있으시죠. 자, 그리고 거래량을 현저하게 하락 기간에서는 거래량을 줄여버리면서 매도 흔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잔잔하게 움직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리를 다시 한번 쌍바닥을 만들면서 지켜줘야 되는 구간 이쁘게 지켜주며 상승이 나왔죠. 자, 그리고 한 번에 뚫어냈으면 좋겠지만 이거 뚫어낼 때 어떤 모습이 나와야 된다? 제가 확실하게 뚫어낼 때는 결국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나 지금 돈을 쏟아부으면서 이 자리도 저점이다, 나 돈 쓸 거다 하면서 거래량을 터져줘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이 거래량이라는 것 자체가 거래 대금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돈을 썼냐 안 썼냐의 지표로 가장 많이 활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중요하다, 거래량을 못 속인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 번에 돈을 썼으면 아마 뚫어냈을 거지만 지금 돈을 생각보다 안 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차트만 올려놓고 다시 한번 물량 소화를 못했기 때문에 그 물량 소화하려고 다시 한번 눌림을 가져가는 거고, 이렇게 눌렀으니까 또 손절치는 물량 나왔겠죠. 그 물량 다시 한번 받아먹고 지금 N자형 파동 만들어가는 과정에 이렇게 크게 틀로 보니까 아, 아직 추세가 살아있구나 라는 걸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여기서 돌려서 이번에는 돌파가 나올 때 거래량을 터져줘야 된다라는 거, 요것만 이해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이렇게 한번 틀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쓰리바닥 찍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무조건적으로 추세를 이번에 무조건인데 이번에 무조건인데 여기서 한번 살짝 눌렀다 가는 순간 여기서 어, 안 가네, 이거 무너지네, 막판에 페이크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길게 이런 호흡을 조금 길게 우리는 갈 거니까 엑스알피에 대한 믿음을 좀 가지고 우리 리플 끝까지 홀딩을 해가지고 돈을 버는 매매 하셔야 되잖아요. 자, 이제 거래량과 차트에 대해서 그리고 돌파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이해가 되셨죠? 자, 이해되신 분들 밑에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그러면 차트 거래량 설명드렸으니 마지막에 중요한 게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어떻게 움직임을 가지고 가느냐? 바로 차트를 이쁘게 만들었다는 건 이걸 돌파를 하는 슈팅이 나오게 이쁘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건데, 바로 재단들의 lockup 해제 일정이 지금 준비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lockup 해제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데 lockup이 되는 거 보니까 고가에서 이렇게 이제 떨어지는 거 아니냐, 물량 다 팔고 떠나는 거 아니냐, 충분히 고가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얘네들 뭐 여기서 지금 단순히 올린다고 두 배, 뭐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요런 수익 얻자고 lockup을 해제하는 게 아니에요. 엄청나게 투자를 한 물량을 폭발적으로 이제 아무 데서나 매도할 수 있다면 높은 금액, 목표가까지 들어올려서 목표가에 exit를 하며 수익을 챙겨가는 그런 매매를 하는 애들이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고 난 다음에 패대기가 나오는 이런 차트, 한 방의 물량이 폭탄 드랍되는 요런 거 차트 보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lockup 해제가 끝나고 난 다음에 폭발적인 목표가까지의 상승이 나온 후 exit를 할 때 정말 엄청난 하락이 나오는 여기까지 우리도 끝까지 돈을 벌 수 있는 요 계획을 잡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lockup 해제가 되고 나면 폭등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는 우습게 올라가주는 그런 폭등 여력을 보여주고 있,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승 초입 구간, 차트를 만들어가는 구간에서 신고가 갱신으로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뚫어낸다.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이제 올라가는 원리에 대해까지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번에 제대로 된 lockup 해제 일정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걸 기회를 잡아야 한 해 농사 제대로 짓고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잡아서 제대로 된 타점에서 매수부터 해서 최종 목표 가격에 매도하여 돈 벌어 가셔야 되잖아요. 자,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칠사삼 육구팔칠 제 번호로 숫자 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리플의 lockup 해제 일정과 함께 매수 가격부터 최종 목표로 하는 가격까지 이 목표가 안내 받아보시고 최종적으로 내가 얼마나 더 물량을 더 모아서 돈을 벌 수 있는지 계획 세우실 수 있게 제가 다 도움을 드릴 겁니다. 다만 이걸 모든 분들께 안내를 드리니까 문제가 생겨서 요거 선착순 백 분에게만 제가 무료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적어도 내가 돈을 벌려고 생 코인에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고 계신다면 저도 이 lockup 해제 일정 정도 요 하나만큼은 안 챙겨갈 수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올 한 해 진짜 대박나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코인닥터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